제가 사기를 당한 건가요? 저희는 사내 연애를 하고 결혼을 했고 남편은 빨리 직장 가까운 곳에 신혼집을 구하고 싶어 했어요. 하지만 제가 투자 회사에 저 대신 주식 투자해주고 고이자를 받는 투자 상품에 2억 정도가 들어가 있어서 기다려달라고 했어요. 친정엄마 돈 5천만 원과 제 지인들 돈도 들어가 있거든요. 그 투자 회사에서 매달 100만 원씩 이자를 주고 있어서 그 돈이 회수가 되면 남편이랑 신혼집 알아보려고 했었어요. 그런데 3달 전부터 이자가 안 나와서 좀 애타지만 기다리는 중이에요. 남편에게 사실대로 투자회사에 돈이 묶여 있어서 아직 준비가 안 됐다고 했어요. 남편이 그놈들이 언제 돈 떼먹고 도망갈지도 모르는데 그런데다가 투자했다고 화를 내며 이자 못 받은 지 얼마나 됐냐고 묻더라고요.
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자다가도 돈벼락 맞습니다.
이자 못 받은 지 석 달밖에 안 됐다고 했더니 그 돈 사기 당한 거니 넌 못 받는다고 엄마 돈까지 해먹었냐고 폭언을 하더라고요. 결혼 전에 그런 얘기를 안 해줬으니 사기 결혼이라며 소리를 지르더니 집을 나가버렸는데 회사에도 이혼할 거라고 얘기를 퍼뜨려 놨더라고요. 제가 결혼 전에 말 안 한 게 그렇게 잘못한 일인가요?